네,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법령상 법인이죠. 법인인 개업공인중개사가 겸업할 수 있는 업무가 아닌 거, 아닌 거네요. 일 번 주택이나 상가 임대 관리할 수 있죠. 이 번 부동산 개발에 관한 상담할 수 있어요. 삼 번 분양대행도 주거용 건축물과 상가만 가능하죠. 토지가 틀려서 답이 삼 번입니다. 사 번 개공업주를 대상으로 하죠. 업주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제공, 즉 프랜차이즈 할 수 있고 누구를 대상으로 해요? 알바생이 아니라 업주, 개공을 대상으로 합니다. 오 번 중개의뢰인의 의뢰에 따른 주거 이전의 부수세는 용역 알선, 소개 알선만 할 수 있죠. 직접 이 사업이나 도배업 못합니다. 소개 알선만 해야 됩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 굿밤.